이백이십구. 묘지. 시체나 유고를 매장하는 시설, 분묘를 설치하는 구역을 말한다. 묘지는 설치 및 관리의 주체에 따라 다음과 같이 구분한다. 국립묘지, 국가가 설치 관리하는 묘지. 일. 국립서울현충원, 국립대전현충원, 국립사십구민주묘지, 국립삼십오민주묘지, 국립오십팔민주묘지, 국립영천호국원, 국립임실호국원, 국립이천호국원이 이에 해당한다. 공설묘지, 시도지사 및 시장 군수 구청장이 설치 관리하는 묘지. 사설묘지, 개인 등이 설치 관리하는 묘지. 일. 개인묘지, 일기의 분묘 또는 해당 분묘에 매장된 자와 배우자 관계였던 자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 이. 가족묘지, 민법에 따라 친족관계였던 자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 삼. 종중 문중묘지, 종중이나 문중 구성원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 사. 법인묘지, 법인이 불특정 다수인의 분묘를 같은 구역 안에 설치하는 묘지. 국립묘지, 공설묘지 및 사설묘지 중 일반의 사용에 제공되는 묘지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반시설 중 보건위생시설의 하나이며 반드시 도시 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하여 설치하여야 하는 시설로서 도시 군계획시설로는 공동묘지에 해당한다. 도시 군계획시설인 공동묘지 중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 설치하는 사설묘지의 규모는 원칙적으로 일 스퀘어 킬로미터 이하 범위 내에서 설치하고 전체 면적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훼손 없이 원지형대로 보존하여야 한다.